안녕하세요. 여기는 경주 홍도, 경주기생 홍도 추모비 앞입니다. 경주기생 홍도의 흔적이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곳 금장대, 경주 시내를 후 내려다보고 그 형산강 건너 경주 시내를 한눈에 내려볼 수 있는 만장대 밑에 소공원입니다. 이 형산강이 흘러가다가 쉬어가는 이곳은 많은 합격들이 오늘 방금까지도 색소폰 동호회 회원들이 한껏 백그라운드 기량을 발휘하다가 방금 다 가셨는데, 저는 그 전에 백뮤직으로 좀 썼는데 그 백뮤직이 너무 컸어요. 색소폰 소리가 너무 커서 다 가시고 난 뒤에 혼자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 경주기생 홍도를 찾아왔습니다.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야가 있다. 이 홍도는 100년 뒤에 극작가에 의해서 신파극으로 만들어진 1939년도 종로에 있는 동양극장에서 신파극으로 전국에 있는 기생들과 오빠들이 몰려들어서 비련의 여주인공 홍도를 찾아서 다니던 그런 작가에서 창조된 인물이고요. 많은 기생들이 자기 기명을 갖고 있지만 홍도라는 기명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정조대왕 1700년대 말 1800년대 초에 그때의 정조대왕이 직접 기생에게 이름을 하산 거룩한 <laughs> 경주 명기 홍도입니다. 홍도 얘기를 잠깐 드리고자 이곳을 왔습니다. 홍도는 경주 관아의 관아 우두머리, 그러니까 그 지금으로 치면은 부시장쯤 되려나, 향리들의 우두머리와 관계에서 난 그 친구들도 제법 이게 기생들을 처보로 많이 뒀나 봐요. 최계옥입니다. 최계옥은 많은 명기들이 그렇지만은 어릴 때부터 뛰어나고 시화에 능하고 머리 좋고 인물 좋고 빼고요. <laughs> 경주 부윤 이 친구가, 이 양반이 상납을 <laughs> 추천을 합니다. 추천이라는 것은 일종의 상납이죠. <laughs> 그래서 상의원에 들어갑니다. 궁궐내 상의원. 그 기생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바늘질하는 상의원 소속이 됩니다. 그리고 의녀들, 기녀들, 이 친구들이 모여서 기생이 되면서 연회를 할 때 춤을 추고 악단을 부르고 가죠. 상의원 소속 중에서도 이 최계옥은 춤맵시가 그렇게 좋았답니다. 춤맵시가. <laughs> 그래서 박중권 누구냐면은 정조의 장인이죠. 나이가 그때 59이에요. 홍도가 20살이에요. 최계옥이가 20살이에요. 홍도가 20살이에요. 아, 최계옥을 보고 모가지를 딱 따서 집에다가 딱 새장 안에 갖춥니다. 그 당시에 춤솜씨가 그렇게 좋았고 인물 좋고 20대에 막 꽃이 필 때 노류장화로 그러죠. 길거리에 있는 버드나무 꺾어, 담장 밑에 있는 꽃을 꺾어서 집에다가 쌓아 두었던 이 아주 좀 미친놈들 아니야. <laughs> 그 당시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10년쯤 넘어가니까 이 홍도가 그 곱던 옷에 얼굴에 이 홍도가 메말라 갑니다. 너 왜 그렇게 메말랐냐? 박중권은 그 당시에 거의 최고 권력자예요. 순조의 외할아버지잖아요. 그 정치하느라고 정치 짓느라고 바빠서 어느 날 갑자기 가만히 있어봐. 그때 그 기생 하나 왔는데 그 자리 있나? 이렇게 그 성욕도 안 될 테고, 뭐 60대 만났으니까 70대 돼서 뭐 잠자리도 하겠어요? 이런 박중권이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요즘 야유했냐 그러니까 홍도가 시를 한 수 씁니다. 푸른 붉은 옷을 입은 새가 하늘을 올려보면서 울고 있네. 새장 안에 갇혀 있으니 어떻게 여의지 않으리요. 아, 난요, 기생들 보면서 물론 기생의 그 신분 지위에서 거기서 최고의 목적은 힘 있는 놈 권력자의 첩으로 가서 돈을 잘 벌어서 기적에서 빼서 양인이 되어서 잘 사는 게 꿈이었지만, 그 정말 화무입이 11홍이라 하잖아요. 10년, 어우, 열이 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인류의 물질 문명은 식욕의 소산이요, 인류의 정신 문명은 성욕의 소산이다. 성욕은 인류의 문화 예술을 창조하고 추진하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겠다. 그런데 성욕을 조선시대에서는 제지를 시켜요. 법과 제도와 성리학의 이념을 갖다 붙여서 힘없는 자들의 성욕을 제지를 시켜 딱, 자기들은 공맹을 논하면서 기생을 차지하기 위해서 길거리에서 삿갓을 덮어쓰고 그냥 돌리지 이렇게 싸움질을 하던 그 양반들이, 권력자들은 그렇게 제도를 만들고 나서 첩과 기생과 성욕을 마음껏 향유했죠. 보다시피 박중권뿐만 아니라 많은 권력자들, 난다, 긴다, 풍류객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위인들 모두 다 처벌 두었죠. 처벌 두었죠.
그것이 그 사람들의 사회적인 체면, 권위, 위상을 나타냈다니까요. 그 당시에 부녀들, 부인들, 양반집 귀부인들은 그냥 대를 잇는 역할밖에 안 했어요. 그렇죠? 자유연애가 금지가 될 때요, 결혼을 했는데 이 친구들이 결혼 전에 연애를 했거나 서로 알았다는 소식이 만약에 알려진다면 이혼을 당할 만큼 그랬다는 거예요. 기생은요, 기예를 아는 서생이랍니다. 서생. 그렇게 본래 이름은 그렇게 붙였대요. 기생은요, 한문과 그 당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이 5% 미만이었대요. 근데 기생들은 글 시와 서화에 능했을 뿐만 아니라 악기, 예약 모든 것이 능했다. 왜냐하면은 이 양반들이 자기들끼리 놀려니까 풍류를 즐기려니까 무미건조한 일생에서 <laughs> 시와 예술을 논하고 기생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려니까 자기들끼리만 글을 알아서는 심심하니까 어쩔 수 없이 기생들에게 너희들도 글을 배워서 우리하고 같이 시를 논하여 보자. <laughs> 그랬죠. 그래서 기생들이 시와 글을 쓸 줄 아는 기생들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죠. 물론 귀부인들, 귀족집 부인들도 글을 쓰고 소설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많이 하셨죠. 신사임당 엄마 같은 경우에도 그림에 대가 있고 이런, 비록 그렇지만 기생들도 뛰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원찮은 양반들, 시원찮은 선비들이 기생 앞에서 글을 논하거나 그런 거 못했대요. 쪽팔릴까봐. 이렇게 기생은 조선시대 때 쭉 내려오면서 자기의 위치, 우리가 알다시피 기생 그러면 1패기생, 황진이가 2패기생, 3패기생, 3패기생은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몸을 팔거나 하는 그런 기생이지만 1패기생의 그 도도함과 자기의 정절, 지조 이런 건 대단히 뛰어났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하지만 이 기생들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꺾었죠. 길가에 있는 버드나무를 꺾지 않으면 오래오래 살잖아요. 꽃을 꺾지 않으면 오래 살잖아요. 하지만 꺾어버리잖아요. 그러면요, 정말로 아무리 뛰어난 일패기생 이름이 있는 기생들라도 말년은 별로 안 좋았답니다. 말년은 이 성병에 시달렸죠. 우리가 그 수원으로 만든 그 화장품 발라서 피부가 상하죠. 나중에는 퇴기되면 퇴기들이 갈 곳이라고요. 귀양 가는 그 따라갖고 그 수발을 해주는 일을 했답니다. 대부분의 그 기생들, 아무리 뛰어난 기생들도 말년이 안 좋았는데 우리가 아는 홍도, 동도는 그 당시에 경주를 동도라고 불렸어요. 동도명기 홍도는 그 후예들이, 그 홍도는 박준겸이 죽자마자 11년 뒤에 적절하게 재산을 분배받긴 하겠어요. 요만큼 떼준 걸 받아와서 여기 와서 교방, 경주 교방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밑에 제자들을 가르칩니다. 그 뛰어난 제자들이 자기 스승을 추모하기 위해서 무덤 앞에다가 비석을 하나 만들었대. 그 비석이 깨지고 사라져서 거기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여기 추모하는 사람들, 홍도 명기 홍도 추모사업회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추모비를 하나 만들어뒀죠. 이 추모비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가 기생들의 추모비 이런 비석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저는 기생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추모비 있는 건 제가 볼 때 처음인 것 같아요. 아주 반가웠죠. 그 후에 이제 전체적인 기생의 흐름을, 조선 기생을 쭉 보면은 우리가 갑오경장 1894년 때 갑오경장 때 기생의 관기제도가 없어지면서 신분제도가 타파가 되면서 관기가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패기생부터 창기까지 모두 다 그냥 기생으로 통하죠. 그 당시에 일패기생은 창기라든지 삼패기생 앞에서, 삼패기생은 일패기생 앞에서 고개도 못 들을 만큼 신분제도가 확실했답니다. 하지만 갑오경장으로 인해서 신분제도가 관기제도가 무너지고 난 뒤에 이 창기들이라든지 삼패기생들이 일패기생들을 아주 졸로 하는 거죠. 전체적인 신분제도가 없었으니까. 아주 그렇게 지금 제가 이제 기생, 그 도도하던 기생들이 어떻게 몰락하는가 과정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일제시대 때 1905년에 경술국치가 되죠. 그때 외교권이, 우리나라 외교권이 완전히 박탈되죠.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외교권을 가지는 그 다음에 1906년에 일제는 어떻게 한답니까? 모든 기생들에게 매춘부가 하듯이 성병 검사를 받아라 지시를 합니다. 자기들이 지정한 곳에서 성병 검사를 받고 그 성병 검사 확인 도장을 찍어야만이 관기를 허락할 수 있다. 기생이 될 수 있다. 아니죠. 매춘부가 될 수 있다. 거기서 맛이 갑니다. 그렇잖아요. 나는 일패기생이었는데 나는 우리나라 예약을 전수하고 예약을 후손에게, 후대에게 넘기고 나는 국보급이야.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난다고 외화벌이로 기생관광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생 그러면은 그렇게 창기로밖에 인식할 수 없는 상황이 기생관광이 이미 알고 있죠. 기생관광, 기생관광 걔들은 몸 파는 창녀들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생은 그게 아니었는데 일제 때부터 그렇게 몰락해서 지금 완전히 이상한 형태로 <laughs> 템프로 텐푸루는요, 일본의 오이란이라고, 그는 아는지 최고급 기생, 그는 몸 파는 기생, 매춘이 국가에서 허락된, 일본은 매춘을 허락했어요. 우리나라는 기생들에게 매춘을 허락했을까요? 저는 그 기사 못 봤어요. 그냥 힘 있는 권력자들이 첩을 삼거나 이리와 저리와 이리와 매물, 물건처럼 거래를 했다는 거죠. 일본은요, 일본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일본은 게이샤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일패기생이에요. 일본은 게이샤가 있고 오이란이 있고, 오이란은 몸을 파는 전문 집단이에요. 그쪽은 상당히 어려워요. 오이란이란 그 위치에 오기까지 걔들이 몸매를 다듬고 어떤 기술을 배우고 연마하는 데까지 많은 돈이 든대요. 그래서 그 포주가 생겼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일류 기생들이 퇴직하고 난 뒤에 한 25살 되면 바로 퇴직하니까 살기 위해서는 돈을 모을 수밖에 없대요. 그래서 기생말을 믿지 마라. 왜냐하면 돈을 모아야 되니까. 나는 내 말년이 비참하기 싫다. 그 기생이 모은 돈을 훔치고 약탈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둥서방이 그때부터 있었답니다. 일본 게이샤는요, 일본 게이샤는 오로지 예능인이에요. 물론 특별한 경우에는 몸도 팔겠지요. 우리나라 일패기생도 몸을 흘러 파는 게 아니라 러브하는, 사랑을 나누는 거죠. 몸을 나누는 이런 형태로 봐야지, 거기에 물론 돈거래가 있겠지만 좀 개념이 좀 다르다고 봐요. 하여튼 게이샤가 있고 오이란이 있어요. 중국은 청류라는 집단이에요. 청류는 청류기생이 있어요. 청류라고, 거기는 일패기생하고 게이샤하고 동일한 형태의 기생 집단이랍니다. 귀족들이 집에 연회를 베풀 때 청류기생들을 불러다가 연회를 하게 하고 춤을 추게 하고 그렇게 한답니다. 중국은 창기가 밑에 또 따로 있겠죠. 일본하고 똑같이. 청류도 보면은 우리나라하고 명나라하고 같은 제도. 명나라는 청류도 1패부터 4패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기생이 1패부터 3패가 있듯이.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후대로 넘어오면서 근세가 되면서 모든 제도가 다 흐트러지면서 모두가 문파는 매업료로 바뀌는, 그래서 시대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 기생은 조선시대 전반기 기생들은 예능인이었어요. 소속사가 있어요. 지금의 소속사 예능인들하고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일패기생들이 그 일본의 일정에서 그렇게 어려운 수난을 당하다가 1951년도 부산에서 국립국악원이 생길 때 오랫동안 고통을 참다가 국악원에 들어가서 지금 국악원 학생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았답니다. 그만큼 일패기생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자부심, 자존심이 엄청났다는 거죠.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경주기생 홍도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정말로 좀 마음이 아파요. 정말 그런 기생들이 한둘이 아니었겠어요? 아니죠. 기생뿐만 아니죠. 그 당시 많은 그 양반집, 대가집 부인들도 기생하고는 완전히 다른 시대이긴 하지만 그 양반들도 꽉 조여진. 하지만요, 조선 전반기만 하더라도 여성의 사회적인 지위가 그렇지 않았답니다. 성종 때, 9대 성종 때부터 그랬답니다. 성종 때부터 우리나라에서 성리학을 가장 많이 공부한 성종 때부터 과부 재가 금지법부터 이런 일이 생겼답니다. 그 과부 재가 금지법 성종에 대해서는 다음 차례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저는 지금 우리나라 많은 기생 중에서 추모비가 남아있는 기생은 많지 않죠. 추모비가 남아있는 경주 형산강, 물결 좋죠. 형산강 옆 소공원 경주 추모비 앞에서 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이 믿으시는 내 사랑에.